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내용이 또 다른 내용이 나오고 시작하죠. 이 사람들은 누구를 가리키냐면은 당시에 있었던 할례당, 특별히 이런 사람들을 손할례당이라 그래요. 할례당. 이 사람들은 뭐를 주장하느냐면은 이방인으로서 예수님을 믿으려면은 반드시 몸에 할례를 받아야만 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이 예수님께로 가까이 나오는 것을 굉장히 방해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 사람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 선생님은 뭐라고 하신다고요? 조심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들을 굉장히 조심해라. 그래서 삼가고 삼가고 또 삼가라 그랬죠. 예. 계속 개들을 삼가고 행악한 자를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 할례에 대해서 잠깐 생각해 보면은 할례는 그 창세기 17장에 아브라함이 99세가 되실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너와 너의 모든 권속이 할례를 받으라고 명령하시죠. 그래서 할례는 몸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 사이에 특별한 관계, 하나님 택한 백성이잖아요. 그래서 그 택한 백성에게 몸에다가 표시를 해서 그 언약 백성임을 잊지 않도록 하는 그 언약 관계 속에 들어간 것을 표시를 하는 거죠. 몸에다가, 특별히 남자에다가. 그것이 이제 할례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하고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하고의 관계에서 하나님이 하시라고 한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방 사람들이 예수님 믿었을 때 이것을 꼭 해야 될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예, 이방인들에게 명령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사도 바울 선생님은 이 겉으로만 이 주장하는 할례를 해야만 구원을 얻고 할례를 해야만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고 하는 이러한 거짓 속이는 자들이죠. 이런 사람들 따라서 몸에 상해하는 일, 할례 받는 일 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3절에 이 사람, 그런데 진정한 할례 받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진정한 할례는 그리스도의 할례라고 골로새서 3장 11절에 말씀하고 있죠. 그리스도의 할례는 마음에 하는 할례라 그랬어요. 마음에 하는 할례.
자, 이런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 3절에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는 사람. 이 봉사하다는 히브리어로 아보다라고 해서 아보다는 여러 가지 뜻이 있다 그랬죠. 일하다, 봉사하다, 예배하다. 그래서 여기는 하나님의 성령으로 예배하는 사람이라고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봉사하는 사람보다. 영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성령으로 예배드리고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랑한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자기의 세상적인 것, 육신적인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인해서 자랑하는 사람. 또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내 것을, 내 가진 것, 육신적인 것을 가지고 자랑하는 그것을 의지하지 않고 우리는 누구를 더 의지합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죠. 자, 이런 사람들이 진정한 마음으로 할례하는 할례파지, 몸에다가만 할례를 해야만 구원 얻는다고 주장하는 이 사람은 거짓 속이는 자들이다. 이 사람들은 개들이라고 얘기했고 행악하는 자들이었고 그래서 몸을 상해하는 일을 하지 말라, 삼가라라고 하나님이, 죄송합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예. 자, 이러한 할례파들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자기들이 진정한 뭐 히브리인이라고 막 이렇게 이제 이방인들 이제 하나님 믿으려고 하고 예수님 통해서 하나님 알게 된 사람들을 굉장히 이제 억누르고 있는 그런 실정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나 나도 4절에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하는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니라 그랬습니다. 왜 이 말씀하신지 아시겠죠? 할례파들이 우리가 뭐 진정한 뭐 히브리인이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거기에 대항해서 사도 바울 선생님이 자신의 얘기도 하시는 것입니다. 5절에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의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다 그랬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 선생님은 율법에 따라서 태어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내가 받았고 이스라엘의 족속이고 베냐민 지파고, 베냐민 지파에 대한 또 자부심이 굉장히 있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예를 들어서 디모데 같은 사람은 아버지가 헬라인이죠. 어머니가 유대인이고, 그러나 사도 바울 선생님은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 가계적으로 가문적으로 계속해서 히브리의 순혈통이다 이것이죠. 그 다음에 율법으로는 바리새인, 바리새인은 또 얼마나 그 율법을 지키려고 문자적으로 지키려고 애쓰는, 또 율법 공부에 열심을 내는 사람들입니까? 네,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것이죠. 또 6절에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랬습니다. 예.
예수님을 몰랐을 적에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을 갖다가 아주 자기 열심을 내가지고 다메섹까지 말을 타고 가서 잡으려고 쫓아가는 자가 아니었겠어요? 보통 열심이 아니죠. 그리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했습니다. 율법의 의는 여기서 뭘 얘기하냐면 율법을 행위로, 율법을 행함으로 내가 의를 얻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율법주의죠. 그런 의미에서 흠이 없는 자죠. 자, 그런 내가 너희들이 육체를 이렇게 자랑한다면 나 육체로 자랑할 것이 이렇게 많다. 그런 뜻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렇게 얘기했지만 이것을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사도 바울이 왜 자기를 자랑과 같은 얘기를 왜 이야기하실까? 7절에 그러나 무엇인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긴다 그랬습니다. 예. 그동안에 내게 유익했던 것을 그리스도를 위해서 다 해로운 것으로 여긴다는 것이에요. 바울에게 그동안 유익했던 것은 무엇일까요? 아까 앞에서 말한 것처럼 자신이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 혈통, 자기의 가문, 이것을 자랑하는 거죠. 자기가 그것을 유익하라고 생각한 거죠. 또 율법을 행함으로 의를 얻으려고 했던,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율법주의, 율법을 행함으로 의를 얻으려고 했던 자신의 그 열정과 그 열심, 이거 자기 자랑하는 것이죠. 그동안에 그 유익했던 것이고, 그 다음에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특별히 사도 바울 선생님은 당시에 가장 바리새인 중에서 또 위대한 존경받는 율법을 가장 잘하는 당시의 사람 가말리엘 선생님 그 문하에서 수제자로 훈련을 받은 사람이죠. 요즘 같으면 뭐라고 얘기할까? 세상 사람으로 보면은 스카이대 출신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자, 이런 것들이 바울의 그동안에 자기에게 유익한 것이었어요. 그동안에 이게 다 자랑할 것이었고 유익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을 이제는 내가 뭐 어떻게 여긴다 그랬어요? 7절에 무엇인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운 것으로 해로 여긴다 그랬어요. 손해로 여긴다라는 것입니다. 야, 예를 들면은요, 이제 배를 타고 갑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을 데리고 로마 병정이 압송하기 위해서 다른 죄수들과 함께 큰 배를 타고 로마로 가죠. 근데 갑자기 유라굴로 광풍이 막 불잖아요. 그래서 거진 보름 동안 이 광풍 속에서 목숨이 이제 다 끝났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엄청난 광풍 속에서 헤매다가 이제 로마 이탈리아 근처에 와가지고 어느 섬에 이제 부딪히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거기는 항구가 아니니까 이제 바닷가 충돌하면 배가 다 부서지죠. 그래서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죠? 물건을 다 버립니다. 그러니까 뭐 양식도 버리고 거기에 있는 뭐 중요한 기구들, 중요한 것 그런 거 다 어떻게 해요? 물건들을 다 버리는 거예요. 예. 자, 보세요. 그전에는 광풍 일기 전에는 또 배 타기 전에는 그것들은 너무나 소중한 것들이었죠. 예. 그런데 이제 유라굴로 광풍이 부니까 내 생명을 얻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것을 붙잡고 있는 사람은 바보죠. 배가 가라앉아서 배가 무거워서 바닥에 부딪혀서 배가 파손되면 어떻게 돼요? 다 죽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중요해요? 버려야 됩니다. 버려야 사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에 막 갖다 버리는 거예요, 바다에다가. 예. 자, 이런 것을 생각하면 여러분이 쉽게 이 말씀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전에는 이러한 학벌이랄지, 내 가문이라고 할지, 내 열심이랄지, 내가 머리가 똑똑했던 거랄지, 뭐 이런 게 너무너무 중요했어요. 예, 그래서 그것을 꼭 잡고 살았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을 만나게 되니까 내가 이걸 가지고 자랑하고 이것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에게 손해가 된다는 거예요. 왜요? 내 자랑하고 내 욕심을 신뢰하면은 내가 약할 때 주님의 은혜가 내게 임하는 것이잖아요. 주님의 능력이 내게 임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이것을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내려놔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자꾸 내려놔야 된단 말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내가 내려놓으면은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하지. 할렐루야. 하나님의 지혜가 내게 임하는 것입니다. 예. 자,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이것을, 그동안 자랑했던 것을 내가 이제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다 해로 여긴다. 예, 이해가 되시겠죠, 여러분? 예, 7절. 8절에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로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그랬습니다. 예. 이 말씀을 잘 보면은 그 앞에는 왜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긴다 그랬을까요? 앞에는 그동안에 내가 유익했던 것을 해로 여기는 거예요. 7절에. 예, 그러나 이제는 모든 것을 해로 또 여기는 것입니다. 앞절에서는 바울 선생님이 자신에게 유익했던 것, 자신의 혈통이나 학벌이나 열정 이런 것들을 해로 여겼는데 이제는 한 발 더 나아가서 모든 것을 다 손해로 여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 유익한 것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다 해로 여긴다. 그리스도를 위해서라면. 그 이유는 어디 있을까요? 그 이유는 오늘 말씀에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고상하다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을 능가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상하다는 것은 뭐 고상하다 이런 뜻이 아니고 영어로 excel 혹은 surpassing이라고 그러죠. 예, 모든 것을 뛰어넘어 능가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 요즘에 지금 암송하고 있는 말씀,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그랬죠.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 이게 같은 말이에요. 휘페레코, 헬라어로 휘페레코 하는 말인데 고상하다, 가장 고상하다는 말입니다. 모든 이름에 뛰어나다는 것이, 모든 것을 능가한다는 것이. 그러니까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모든 것을, 이 땅에 있는 모든 것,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뛰어넘는 것이기 때문에 더 놀랍고 귀하고 차원이 다를 정도로 놀라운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다 어떻게 된다? 내가 내려놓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멘. 예. 자, 이제 내 주 그리스도 예수라는 지식은 무엇인가? 예, 내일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여러분 정말 사도 바울 선생님은 자기 그동안에 자랑했던 것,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이게 다 부질없는 것이구나. 예수님을 더 깊이 아는 것이 이것보다 더 귀하고 더 놀라운 것이구나. 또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님과 인격적으로 관계를 맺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의 힘을 빌어 사는 것이, 그리고 예수님의 자녀가 되어 사는 것이 이 세상의 모든 것과 비교할 수 없구나. 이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예수님 믿는 저와 여러분 다 같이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가서 정말 세상에 있는 것보다 예수님 알아가는 것이 나에게 영원한 생명이요, 나에게 영원한 구원이 되고 나에게 이 땅에 살아갈 적에 참으로 세상에 줄 수 없는 기쁨과 힘과 능력을 우리 주님으로 또 공급받고 사는 것이구나. 할렐루야. 예, 이것을 깨달은 거야, 사도 바울이. 그래서 오늘 빌립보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어디에 있어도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하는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것이 빌립보서의 중심 키워드예요. 항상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하라. 아멘. 예, 그냥 무턱대고 최면 걸듯이 주 안에서 기뻐하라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체험에서 나온 말씀입니다. 예, 여러분도 누구 앞에서나 주 안에서 기뻐하라. 왜 기뻐하는가에 대해서 오늘 사도 바울 선생님의 이러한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전체 카톡방에 올린 것처럼 우리 김채욱 집사님 2주 전에 직장 그만두시고 새로운 직장 찾는다고 기도 부탁을 드려서 우리 같이 기도했는데 더 좋은 곳으로 하나님께서 공항의 캐터링 부서에서 일할 수 있도록 이번 월요일부터 돌아오는 월요일부터 출근하게 된답니다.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해 주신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추운 날씨에 여러분 모두들 강건하시고 말씀 붙잡고 더욱 승리하고 생명 속에 들어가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세바 감사합니다.